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지름길 서류 삼 팀 윤상욱 실장입니다. 지름길에 오기 전에는 민사, 형사 모든 업무를 다 진행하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십팔 년 동안 해왔고요. 주된 업무는 회생파산이었는데 일반 사건도 접수를 하고요. 여러 가지 일을 다 했었죠. 회생파산을 하게 되면은 주변에서 고맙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게 이제 좀 많이 와 닿아가지고 사람들한테 채무적으로 해결해드리고자 싶어서 큰 법무법인 지름길로 입사를 하게 되었죠. 주 업무가 이쪽 법률 쪽 일은 아니었고요. 지인의 소개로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 근무를 하게 됐고, 법률 쪽으로 좀 관심이 많이 가져져가지고 공부도 했고 법학과도 졸업을 했고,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되었죠. 전반적으로 회생이나 파산 상담을 하고 의뢰인에게 맞는 솔루션 제시를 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좋은 결과를 얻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 이 일을 시작할 때부터 어떤 일을 하든 진정성 있게 상담을 하자라는 게 제 목표여가지고 그 목표에 맞게 진정성 있게 상담을 또 하다 보면은 편해하시고, 편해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많은 일들도 얘기를 해주시면서 다른 곳에서 또 얘기를 하지 못했던 걸 또 저한테 얘기를 하시면서 많이 알게 되고, 솔직히 법률 용어는 좀 어려워서 법률을 이제 풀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를 가장 쉽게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전반적으로 법원하고 통화하는 거를 자주 합니다. 서면으로 하는 것보다는 가장 빠르죠, 일 처리하는 거. 그게 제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지름길에서도 그렇고 예전에 십팔 년 동안 일을 해오면서 자주 듣지는 않는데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가끔 듣습니다. 그거를 들을 때마다 정말 보람을 많이 느끼죠. 몇 번 받은 적 있어요. 사무실로 전복 같은 거 보내주신 적도 있으시고, 뭐 생선 같은 거 보내주신 적도 있으시고, 명절 되면은 선물 사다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너무 많아요. 다 기억에 남는데 그중에 이제 기억에 남으시는 분은 이혼을 하고 거의 생활을 거의 포기하다시피 하신 분이셨는데 이제 회생을 통해 가지고 살려줘서 고맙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저희 변호사님께서 파산관재인 출신이시고 그리고 도산법의 전문 변호사시기 때문에 이쪽으로 전문적으로 많은 걸 알고 계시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직원이 삼십 명 이상 되다 보니 많이 분할도 돼 있고 업무적으로 아침마다 이제 미팅을 통해서 변호사님과 또 많은 대화를 나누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자 많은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지름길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려운 판단이시긴 하겠지만 그래도 상담을 통해서 충분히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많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훌륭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빠르게 저희가 진단을 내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상담은 무료시니까 편하게 전화 주셔가지고 전화 상담 받아보시면 많은 해결이 되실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신의 새로운 비상을 응원합니다.